네, 저는 경남 진주시 명석면 왕지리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어, 왕지동성마을이네요. 예, 왕지동성마을 요 내에 자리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어, 해당 물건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요 뭐 마을 가구수가 그렇게 많이 안 되는 마을 같네요. 자, 현재 보시는 요 여기 일 층하고 또 이 층 높이 정도 되는 어, 어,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. 어, 토지 면적 백삼십사 평에 건물 면적 사십 평이고요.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준공이 된 다소 좀 연식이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어, 주택 뭐 아래채하고 옆에 창고용으로 쓰는 어, 그 부분들은 거의 뭐 반쯤 유실이 된 그런 모습이네요. 네, 뭐 현재로서는 거주하시는 분이 뭐 안 계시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.
아, 주택 연식도 있고, 어, 아무래도 이거를 보수하기는 뭐 쉽지 않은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요. 네, 요 가운데 현재 보여지는 요 본, 본체, 어, 주택은 그래도 조금 보수하면은, 어, 주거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은 될 수도 있겠다 보여지네요. 자, 어, 영상은 뭐 이쯤에서 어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